저 만지작 받고 싶은 앵무새의 눈빛. 오전부터 내려와가지고 발 타고 올라오더니 막 만지작 받으려고 하고, 점심 먹고 또 내려와가지고 다리 타고 올라오더니 또 만지작 받으려고 하고, 그래서 또 여기 놔뒀는데 눈빛이, 동그란 눈빛이 나는 알 수 있어. 새들 표정 다 똑같다고 해도 달라. 나는 알 수 있어. 너의 그 만지작을 원하는 그 눈빛. 뭐야 이 만지작 녀석. 만지작을 원해? 코코는 진짜 싫어하는데 루나는 진짜 좋아해. 기대지마, 기대지마, 기대지마. 어.